에스큐 팔입니다. 기본이야 기본. 뭐 around view는 다 있어요. 요즘에 이 차가 일억이 넘는 차인데 around view 없으면 됩니까? 에스큐 팔은 앉았을 때 이 느낌부터가 뭔가 달라요. 돈이 있어도 차를 못 구해요. 안녕하세요. 수원에 위치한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티비 김민서입니다. 퍼포먼스가 넘치는 출력, 그리고 쿠페형 디자인의 완벽한 익스테리어, 거기에 디젤 엔진 탑재로 고성능의 연비까지 효율적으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실 수 있는 아주 핫한 차량 이천이십일 년 아우디 에스큐 팔입니다. 람보르기니 우루스와 같은 플랫폼을 공유한다는 차량으로 나오기 전부터 많은 관심을 끌었던 차량입니다. 이천이십 년 초기 입항, 아주 소량이 입항되어 출시되자마자 완판! 이천이십일 년형이 한 번 더 소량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바로 완판된 차량입니다. 이제 지디카 아니면 언제 구하실 수 있을지 모릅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출고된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만 오천 킬로미터, 삼천구백오십육 씨씨 브이팔 직분사 터보차저 엔진을 장착했고 풀타임 사륜구동 팔 단 팁트로닉 미션을 장착되어 최고 출력은 사백삼십오 마력 구십일 점 칠 토크, 제로백은 사 점 팔 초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 보험 이력 없는 깨끗한 현금 차량입니다. 제조사 공식 신차 판매 가격은 일억 삼천구백삼십만 원. 영상 후반부에 이 차량의 판매 가격 공개해드립니다. 꼼꼼한 설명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가보시죠. 에스큐 팔입니다. 이 시동을 걸었을 때 배기음이 먼저 나를 압도하네요. 우선 배기음부터 들려드릴게요. 과하지 않으면서도 이 퍼포먼스 카로서의 배기음은 아주 충분합니다. 이 정도의 웅장함, 때로는 정숙함, 아주 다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이 아닌가 싶고요. 오늘 외장 컬러는 흰색입니다. 아주 하얘요. 아우디만의 디자인, 아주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요런 디자인이 에스큐 팔에도 아주 적용이 되어서 아주 잘 빠졌습니다. 쿠페형으로. 헤드라이트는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되어서 방향지시등도 이렇게 moving turn signal 타입이 적용이 되었고요. 사이드라인은 아주 쿠페형의 역동적인 그런 윤곽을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후면 테일 램프도 moving turn signal이 채택이 되었고 좌우로 긴 타입의 엘이디 미등 또한 이 차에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이 인치 오 더블 스포크 휠이 장착이 되었고, 브레이크는 세라믹 브레이크를 적용을 했네요. 그래서 제동력은 일반 브레이크에 비해서 상당히 좋고 수명도 조금 더 긴 그런 브레이크를 채택했습니다. 이거 세라믹 브레이크 안 타보신 분 모르는데 그냥 꼽아요. 어우. 안으로 들어와서 오늘 내장 컬러는 검정색입니다. 검정색 원톤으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하이 글로시 마감과 같이 조합이 좋고요. 시트는 격자무늬 타입이네요. 우리가 아우디에서 보더라도 항상 고트림에 있던 그런 격자무늬 시트가 적용되어서 아주 한층 더 고급스럽습니다. 마치 비행기 조종석에 앉은 느낌입니다. 모든 게 다 전자식으로 되어 있고, 모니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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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자식. 또 한 가지, ambient light가 굉장히 고급져요. 이제 나를 감싸는 느낌을 쫙 이렇게 눈부시지도 않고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었고요. 도어 트림에는 알칸타라와 가죽과 카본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고, 왼쪽 무릎 위로 조명 조절 버튼들이 위치를 했어요. 돌리는 타입에서 누르는 식으로 바뀌었고, 스티어링 휠은 가죽으로 된 D컷 steering wheel 적용이 되었어요. paddle shift는 물론이거니와 좌우측에 핸들 리모컨 위치하고 있습니다. 계기판도 아우디 버추얼 콕핏 전자식 계기판 장착되었는데요. 많은 정보를 표출하는 거는 당연하고요. 내비게이션 화면이라든지 또한 디스플레이를 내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디자인으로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와우. 센터 fascia에 있는 엠엠아이도 굉장히 간결하고 세련되고, 예, 그렇게 생겼는데 터치식으로 적용이 되었네요. 누를 때마다 손에 햅틱 반응도 오고요. 그 다음에 소리도 나요. 우선 엠엠아이 안에서 여러 가지 설정을 보실 수 있는데요. 아우디 Drive Select 들어가 봤더니 어, 주행 성격을 바꿔서 본인의 취향에 맞게 이렇게 하시는 건데요. 뭐 효율, 승차감, 자동, 다이나믹 이렇게 하실 수 있고, 오른쪽에 올리기, 요거는 뭐 차고 조절까지 차가 알아서 해 줍니다. 알에스 모니터라 그래서 구동력이라든지 가속도계, 오일 온도까지 이렇게 체크하실 수 있고, 사륜구동에 쓰실 수 있는 경사계도 채택이 되어 있네요. 시트를 요 안에서도 또한 디테일한 시트 조절을 하실 수 있는데, 그것보다 안마 시트가 적용되었다 이거다. 그래서 이렇게 웨이브를 제가 눌러봤, 어우 야, 어, 등이 쫙쫙 눌러주네요. 이렇게 운전자 지원 시스템, 요거는 뭐냐면 이제 안전사양에 관련된 건데요. 앞차와의 거리 경고라든지, 그다음에 사이드 어시스트, 교차로 보조 시스템, 하차 경고 시스템, 요런 것들을 개별적으로 켜고 끄실 수 있습니다. 오, 생각보다 많이 들어갔네. 달리기 차인데도 불구하고. 내비게이션 당연히 슬라이드와 터치식이 가능하고요. 또한 around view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본이야 기본. Around view는 다 있어요. 요즘에 이 차가 일억이 넘는 차인데 around view 없으면 됩니까?
또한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공조기 화면을 봤는데요. 공조기 화면도 이 터치식 모니터가 장착이 되었네요. 온도와 바람 조절, 바람 방향 등 이 모니터 안에서 다 조절이 가능하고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또한 필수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니까 drive select 버튼이 여기도 하나 더 있네요. 그래서 오른손이 닿는 부분에 빠르게 터치하실 수 있고 비상등 스위치도 터치입니다. 스타트 버튼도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볼륨 조절은 오른쪽에 노브를 돌리시는 타입입니다. 기아 변속 패널도 전자식 기어 변속 패널을 채택을 했고 아래쪽에 전자 파킹 스위치와 오토 홀드 스위치 위치하고 있습니다. 에스큐팔은 앉았을 때 이 느낌부터가 뭔가 달라요. 디자인은 비슷한데 이 가격대에 이 정도 퍼포먼스를 내고 효율적인 연비에 어디 가서 꿀리지도 않는 희소 가치가 엄청납니다. 이 차는 현재 돈이 있어도 차를 못 구해요. 입항이 내가 언제 원하는 색상으로 원하는 시기에 들어올지 미지수다. 좁지 않아요. 예, 좁지 않고 착좌감도 뭐 되게 딱딱할 것 같고 고마력 차다 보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예. 등받이 각도 조절은 되네요. 조금. 예. 음. 조금 요만큼, 요만큼은 돼. 후석 승객을 위한 옵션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에어 벤트가 기둥과 가운데에서 총 네 개가 준비되어 있고 후석 공조기와 열선 시트가 있는데요. 요거 되게 신기한 게 뒤에도 터치식이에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슬라이드 하시는 이런 방식이고 열선 시트는 누르는 식입니다. 그 아래쪽에는 C타입 단자 두 개와 십이 볼트 시거잭 단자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썬루프는 엄청 커서 어, 뒷좌석에 타신 분도 개방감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전동 커튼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는 전동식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좁지 않고 쿠페형이지만 넓고 쓰실만한 그런 공간을 충분히 내주고 있어요. 오늘의 총평을 하시죠. 오늘의 총평 빠밤. 순한 맛 우르스, 슈퍼카의 뼈대를 가진 아우디 최고 사양의 고마력 SUV, 디젤 엔진을 탑재하여 합리적인 연비, 첨단 안전 사양으로 데일리 카로도 제격, 이렇게 두 가지 강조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판매 금액 공개해드립니다. 지디카에서만 드리는 아우디 SQ8 사십 티디아이의 가격은 일억 삼천삼백만 원, 일억 삼천삼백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초저리 할부 하리스는 수원 지디카가 유명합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한 출장 판매는 전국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고민은 구매 시기만 늦출 뿐이죠. 상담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오늘 아우디 에스큐팔의 주인이 되실 구독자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티비 김이사였습니다. 내일 또 좋은 차량 가지고 올게요. 안녕. 끝.